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제까지 소나무를 많이 캐다 심고 작업하더라고. 아직까지 소나무 캘 때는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아직 캐시면 안 되고요. 그래, 오늘은 여러분들이 항상 궁금해 하시는 문제가 뭐냐 하면은 심는 흙, 마사에 관해서 질문들을 좀 많이 하셔서 거기에 조금이라도 궁금증을 덜어드릴까 싶어서 제가 이렇게 준비를 마사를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마사는 제가 쓰기 위해서 이제 받아 놓은 거죠. 25돈 차로 이제 해서 이렇게 쭉 받아 놓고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서울에서 싣고 옵니다. 서울 지역에는 어느 지역을 파든 이런 흙이 나옵니다. 관악산이라든가 태릉 쪽, 상계동 쪽, 노원구 어디가 됐건 서울 전역에 땅을 파면은 주로 이 흙이 나옵니다. 근데 저희는 여기 충북 지방인데 충북 지역에는 어느 산을 어느 지역을 파든 이런 흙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비싼 돈 주고 이제 서울에서 이렇게 25돈 차로 받아놓고 쓰고 있는데요. 이런 흙을 주로 각 지역마다 그 명칭이 틀리겠지만은 이 석별흙이라고 하지요. 왜 산에 가면은 단단한 바위도 아니고 흙도 아니고 잘 부스러지는 흙이 있죠. 이 마사라고 하는 건 어떤 색깔이든 어떤 종류든 관계없습니다. 그냥 물 빠짐이 잘 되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쉽게 깨지는 그 돌 있죠. 주로 이런 겁니다. 제가 망치로 한번 이걸 깨 보겠습니다. 이게 깨지죠? 쉽게 깨지죠? 예, 이런 게 이제 석별흙이라고 하는데 이제 이게 마사가 되겠죠. 예, 이런 흙을 저희는 그냥 씁니다. 이거 채로 치지도 않고요. 예, 보십시오. 이게 수없이 이게 손으로도 떨어지죠. 이렇게 손으로도 떨어집니다. 이게 제일 좋은 마사입니다. 이게 어느 지역이든 우리나라 전역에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런 흙으로 되어 있는 산엔 소나무 외에는 다른 잡목류가 잘 자라질 못합니다. 산에 가면은 그 참나무라든가 이런 잡목류는 안 보이고 간간히 소나무가 간신히 뿌리를 받고 사는 흙이 바로 이 흙으로 만들어진 산은 이제 그렇습니다. 이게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이렇게 하면 다 깨지죠. 이렇게 해서 이게 마사입니다. 이거는 점토성이 거의 없지요. 황토흙 성분 그런 걸 점토성 이제 그런 흙으로 분류가 되는데 그런 끼가 없어서 이거는 고운 입자라도 물이 잘 빠집니다. 예, 고운 입자라도 이게 물이 잘 빠지고 달라붙는 그런 점토성이 없지요. 예, 이런 걸로 그냥 쓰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거칠지 않고 좀 고운 흙이 많은 데서는 이제 이런 게 전역에 다 있는 건 아니겠죠. 그 주로 우리 주변에는 조금 점토성 그런 게 섞여 있는 흙이 많다 싶으면은 이제 이런 채를 하라는 건 아니고 이제 채를 만듭니다. 철물점에서 망을 사서 해서 이렇게 치면 되죠. 이래 쳐서 밑에 고운 게 다 나오죠. 아주 미세한 입자는 다 빠지고 이렇게 남는 흙을 이용해서 화분에 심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심는데 이거를 굵은 거는 밑에 깔고 뭐 좀 고운 거는 위에 하고 이렇게 뭐 덜 복잡하게들 말씀하시는데요. 저희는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가정에서 한두 개는 그렇게 하겠지만은 그렇게 안 됩니다. 그 화분 높이가 기껏해야 뭐 몇 센치인데 거기에 어느 층엔 어떠한 입자를 깔고 또 위쪽에는 어떤 걸 깔고 그렇게 할 공간 자체가 안 됩니다. 그래서 그냥 이 상태로 쓰고 있습니다. 저희는 치지 않고요. 이 흙 자체가 이제 다 거칩니다. 예, 물이 잘 빠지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구입을 해서 쓰시면은 제일 좋은 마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깨지는 거예요. 이제 이런 게 없는 데서는 이제 채로 치라는 거죠. 저희는 이렇게 이거를 한 차 받으려면 이게 40만 원씩 주고 받고 있는데 더 달라고 합니다. 한 45만 원 줘야 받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이걸 받아서 저희는 1년에 한 몇 차를 쓰죠. 45톤 차로. 다 이렇게 깨집니다. 이게.
예, 이렇게 잘 깨지죠. 이게 제일 좋은 마사입니다. 근데 색깔이 꼭 이렇게 하얗다고 허옇게 돼야 마사라고는 볼 수 없고요. 이렇게 좀 붉은색 마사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것도 붉게 생겼죠. 벌겋게 생겼고 저쪽엔 좀 허옇게 생겼고요. 색깔은 관계없죠. 예, 이런 거 이게 때리면 이것도 깨집니다. 이렇게. 예, 색깔은 전혀 관계없습니다. 이게 잘 깨지죠. 예, 이런 거는 점토성이 없기 때문에 물이 잘 빠집니다. 예, 이런 걸 이용해서 심으시면 됩니다. 너무 뭐 까다롭게 이제 예민하게 생각하실 거 없고, 이걸 화분에 심어 봐 가지고요, 물이 바로 1분, 2분 내로 쭉 빠져버리면 그거 잘 심어진 겁니다. 이렇게 큰 돌도 이렇게 딸려오지요. 근데 이게 다 깨집니다. 때리면. 예, 이게 마사가 이제 좋은 마사죠. 그래, 여러분들은 <clears throat> 색깔도 따지고 뭐 그러시는데 어떤 흙이든 관계없습니다. 물만 잘 빠지면 되고요. 요거는 이렇게 잘 부스러지는 거는요, 미세한 틈이 있습니다. 이게 손으로도 이렇게 잘라지죠. 잘하면은 이렇게 잘라지기 때문에 수없이 많은 그 틈이 있죠. 예, 금이 다 가 있죠. 그래서 이걸 갖다가 이제 물이 쭉 빠지면서도 이제 보수력이 좋다고 하죠. 그래서 수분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이 틈틈에 이제 수분, 물이 침투가 되어서 이제 물을 잡고 있는 성질이 있지요. 그래서 강모래는 안 씁니다. 강모래는 그 고운 입자 속에서도 이 틈이 있어야 되는데 틈이 없습니다. 반들반들하지요. 그래서 그 강모래는 안 되고요. 강모래도 되지 않느냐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강모래는 안 됩니다. 안 되고 보수력이 없습니다. 물이 쭉 빠져버리면 그냥 나무 뿌리가 흡수할 수 있는 수분이 남아있질 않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나무 뿌리가 빨아먹을 수 있는 그 수분을 항상 가져 있지요. 배수는 잘 되면서도 물을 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마사를 이용하게 되는 거고요. 아주 중요하지요, 마사가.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그 절벽 절개지 같은 데 가면은 이렇게 미끄러져 내려온 흙 있죠. 그런 흙은 이제 이런 마사가 아니기 때문에 고운 그 점토성 그런 고운 입자가 많이 섞여져 있으면은 이제 채로 치시라는 거죠. 채로 쳐서 고운 걸 버리고 굵은 걸로 이제 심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식물한테 이게 알맞는 저 입자냐 아니냐는 화분에 담아 가지고요, 식물을 심기 전이라도 물을 부어 봤을 때 바로 쭉 흘러내려 다 빠져버리면은 그건 좋은 겁니다. 예, 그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다른 데 잠깐 와 봤는데요. 여기는 마사가 원래 쌓아 놓았던 자리입니다. 흔적만 있죠. 마사가 많이는 없습니다. 예, 그리고 나무가 이렇게 심어져 있고요. 그런데 여기 이제 너무 덩어리가 커서 사용을 못하고 있었던 마사가 여기 또 있죠. 이게 겨울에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자꾸만 이렇게 부스러집니다. 예, 이게 다 깨지죠, 이렇게. 예, 이거 같이 좋은 마사는 없습니다. 예, 가능하면 이런 거를 찾아보시고요. 이런 마사가 없으면은 이제 일반 흙이라도요, 이런 산에 있는 그런 흙이라도 이제 채로 쳐서, 채로 쳐도 점토성이 너무 많으면은 또 물로 한번 이렇게 어떻게 이용해서 씻는 방법도 있겠죠. 너무 그렇게 정성스럽게 할 수는 없겠지만은 이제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에도 보시면 덩어리가 큽니다. 둘이 들어도 못 들 정도로 큰데 이게 깨지죠, 이렇게. 이런 흙은 저기 많습니다. 이게 주변에 찾아보시면.
예, 이런 마사를 이용하시면은 나무가 자라는데 아주 적합할 것 같습니다. 예, 여기는 또 다른 데 와 봤는데요. 이거는 마사라고 해서 받은 흙이 아니고요. 일반 흙입니다. 예, 충북 지방에서 나오는 일반 흙인데 이런 거는 입자가 너무 곱지요. 입자가 너무 고운데 이제 굳이 주변에 이런 거밖에 없는 지역에서는요. 예, 이건 흙입니다. 이제 충북 사람들은 이런 흙이 일반 흙인데도 이제 색깔이 좀 뿌옇고 그러면은 마사라고 부릅니다, 여기서는. 그렇지만 이건 마사가 아니죠. 그래, 이런 흙은 어떻게 이용을 해야 할까요? 이런 경우에는 이게 쳐야 됩니다. 이렇게 치면 되겠죠. 모래하고는 틀립니다. 그래도 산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렇게 치게 되면은 아까 전에 본 거하고 전체적으로 입자는 곱지요. 전체적으로 입자가 작지만은 점토질이 없습니다. 그래서 물 빠짐이 좋습니다. 이렇게 쳐서 이제 요거보다 더 굵은 채로 치면 되겠죠. 요렇게 쳐서 고운 건 버리고 이제 이걸 이용하시면은 이것도 좋은 마사가 됩니다. 절대로 강이라든가 하천가에서 나오는 건 안 됩니다. 이거는 산을 판 흙입니다. 꼭 산의 흙을 이용하셔야 되고요. 예, 여기는 저희 집 마당 집 앞에 이제 있는 마사인데, 예, 여기에도 이제 차로 받은 거죠. 이렇게 한 차를. 요걸 바로 지금 파 쓰고 있는 중인데, 여기에도 보면은 이렇게 버려진 것들 있죠. 이게 이렇게 깨집니다. 다 조금 단단한 게 있고 이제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깨지죠. 요 깨서 쓰면은 아주 이게 바이러스, 나쁜 바이러스도 없고요. 제일 상급이 되겠습니다. 아주 깨끗한 거죠, 이건.
예, 같은 겁니다. 이게 서울에서 가져온 마사. 예, 이렇게 파. 항상 저희는 이게 서울 마사를 이렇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걸 치지도 않고요. 그냥 사용합니다. 그냥 사용하면은 알맞게 물이 잘 빠집니다. 이거를 저희는 많은 양을 쓰기 때문에 이게 일일이 치고 뭐 그렇게 못합니다. 못하고 이제 너무나 큰 화분에 작은 나무를 심지 않고 나무에 비해서 가능하면 작은 화분을 이용하면은 물 빠짐이 더 잘 되지요. 너무 큰 그릇에다가 작은 나무를 심으면은 수분을 더 오랫동안 가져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공간도 좁고 이제 가능하면은 같은 자리에 많은 숫자가 나지게끔 하기 위해서 큰 화분을 가능하면 안 씁니다. 작은 걸 쓰죠. 예, 그 대신에 이제 작은 화분을 이용하는 대신에 물을 자주 줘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게 물 잘 주라는 말씀을 항상 드리죠. 이런 거친 마사기 때문에 물을 줘도 바로 물이 흘러 내려가고 사라지죠. 물은 없어지고 이제 흙이 잡고 있는 그 물을 식물의 뿌리가 흡수를 해서 이제 식물이 성장을 하는 거죠. 예, 마사에 대해서 저 나름대로 말씀을 대충 드렸는데 도움이 되셨을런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